내가 분명히 양로원 가서 살라고 했지. 양로원에 가서 죽을 날만 기다리라고 했잖아. 왜 집에 다시 기어들어온 거야? 이 늙은이 정말 내 손에 죽고 싶어?
이때 누군가 찾아오는데
누구야? 어, 여보? 이 시간에 집에 어떻게 왔어?
어머니 오셨다고 해서 같이 식사라도 하려고 일찍 왔어.
망했다 젠장. 저 늙은이가 모두 고자질할 텐데.
드디어 며느리의 패륜짓거리들이 모두 들통나게 되는데
어머니 식사는 하셨어요? 이번 주말에 어머니 모시고 나들이 가려고 하는데 어때요?
민준아, 엄마를 양로원에 다시 보내주렴. 내가 여기 있으면 너희들이 힘들어할 것 같구나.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왜 갑자기 양로원 이야기를 꺼내세요? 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시면 민준 씨가 제가 어머니께 잘못한다고 오해할 거예요.
맞아요, 어머니. 마침 현정이도 집에 있으니 집안일 하실 거 없이 같이 시간 보내면 좋을 거예요.
그래요, 어머니. 제가 정성스럽게 모실게요. 그냥 편안히 집에 계세요.
보세요, 어머니. 현정이도 어머니 모시고 싶어 하잖아요. 여보세요. 어, 김비서 무슨 일이야? 아, 그래? 알았어, 지금 갈게. 여보, 급한 일이 생겨서 회사에 다시 가봐야겠어. 집에서 어머니랑 먼저 식사하고 있어.
네, 민준 씨 조심해서 다녀와요.
아들이 나가자 악마 같은 본색이 드러나는데
이 늙은이 방금 아들한테 다 고자질 하려고 했지? 이 늙은이가 미쳤나?
어? 지갑을 놔두고 왔네.
드디어 다시 집에 들어가는 아들.
냄새나고 돈도 없는 늙은이야. 제발 양로원에 가서 살라고. 내가 왜 늙은 부모를 모시고 살아야 해? 내가 미쳤어? 귀찮게 하지 말고 양로원으로 가서 죽을 날만 기다리라고. 맞아야 되겠어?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여보, 왜? 언제 돌아왔어?
이게 네 본 모습이야? 이 악마 같은 여자. 지금껏 이런 식으로 어머니를 대한 거야?
여보, 내 얘기 좀 들어봐. 방금은 어머니랑 장난친 거야.
어머니가 왜 양로원에 가고 싶다고 했는지 이제 알겠네. 이 악마 같은 너 때문이구나.
이제 들켰으니 더 이상 착한 척 안 할게. 이 늙은 할망구는 더럽고 냄새나니까 당장 양로원에 처박아버려.
민준아, 참아라, 참아.
감히 나를 때려?
이 악랄한 여자, 지금껏 본색을 잘도 숨겼네. 이제라도 알게 됐으니 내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래, 김민준. 나 원래 이런 여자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나랑 이혼이라도 하려고?
민준아, 그만해라, 그만해. 나를 그냥 양로원에 보내다오. 너희들만 잘 살면 된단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옛말에 집안에 여자 하나 잘못 들이면 풍비박산이라더니 딱 그 꼴이 됐네요. 평생을 혼자 사는 한이 있더라도 저런 사이코패스와는 같이 못 살아요.
흥, 지금 나랑 이혼하면 어떤 여자가 너와 결혼해줄 것 같아? 누가 늙은 시엄마 모시면서 살려고 하겠어?
여러분들께 조언을 구합니다. 이렇게 못된 여자와 계속 같이 살아야 하는지 아니면 당장 이혼해야 하는지 댓글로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됩니다.